여러분, 흑룡의 본래 이름은 드룩이라고 합니다. 부탄의 국기에 그려져 있는 것이 이 흑룡 드룩이고요. 현재 드룩 에어라는 부탄의 항공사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신화 속의 현자 드룩이 그만큼 인간과 밀접한 관계를 맺었었고 많은 영향을 끼쳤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부탄 신화에 등장하는 신령한 용 현자 드룩, 그의 신화를 기반으로 흑룡 드룩에 관한 뇌피셜 스토리뷰 시작합니다. 짐승과 인간이 공존하는 세상, 힘의 우위는 짐승이 압도적으로 강했고 인간들은 짐승들을 피해 살거나 몇몇 신령한 짐승들을 섬기며 사는 세상이었습니다. 강하고 난폭한 짐승들이 있었지만 다행히 인간의 혼은 짐승들에게 큰 해가 되어 짐승들이 인간들을 함부로 죽이거나 괴롭힐 수 없는 상황. 그렇게 짐승과 인간은 각자의 영역에서 균형을 이루며 사는 세상이었습니다. 수천 년의 세월을 살아온 현자 드룩, 그는 모든 짐승 중 가장 지혜로웠고 힘 또한 막강했습니다. 그는 수천 년간 힘뿐만 아니라 지혜를 추구해왔고 세상의 순리와 이치는 각 생물들 간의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자연의 섭리가 선순환할 때 이루어진다는 것을 아는 몇 안 되는 존재였습니다. 그는 놀라운 지혜로 흑룡강 유역의 주변 생물들을 다스렸습니다. 강 주변에는 여러 동식물들이 생태계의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많은 짐승들이 풍요롭고 끊임없이 번성하는 흑룡강 유역에 살기 원했습니다. 드룩을 따르는 것은 짐승들과 용들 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풍요로운 땅에 인간들이 정착하여 살기 시작합니다. 인간들은 현자 드룩을 신으로 여기며 섬기게 됩니다. 드룩은 수백 년간 인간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드룩은 짐승과 인간의 결정적인 차이를 깨닫게 됩니다. 짐승들은 힘을 추구하고 인간은 지혜를 추구한다. 흑룡은 그동안 자신의 지혜를 이해하기 어려워했던 짐승들보다는 지혜를 추구하며 지식을 쌓아 번영하는 인간에게 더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그는 인간들과 자주 소통하며 그의 지혜를 보이고 인간들을 돕기도 합니다. 그에게 자신의 지혜를 숭배하는 인간과 함께하는 것은 큰 기쁨이었습니다. 그렇게 수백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서서히 변화가 일어납니다. 짐승들의 힘과 세력권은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 이빨이 무뎌지거나 감각이 둔해지고 움직임이 느려지기도 합니다. 반면 인간은 가진 본래의 힘은 그대로였으나 지식을 쌓고 후대에 전해주며 새로운 병장기를 만들고 화약을 개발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힘과 영향력이 커지는 듯 했습니다. 드룩은 앞으로 천년 후에는 짐승이 아닌 인간의 세상이 될 것이라 판단합니다. 인간들은 계속해서 더 큰 지혜와 지식을 원했고 드룩에게 자신들의 목숨을 바쳐 제를 올리기도 하고 혼을 담아 기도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꽤 오랜 세월이 지나며 인간을 가까이 한 드룩은 인간의 혼에 조금씩 오염되어 갑니다. 드룩은 인간들이 끊임없이 지혜와 지식을 추구하는 것을 선이라 여겼으나 사실 그것은 인간의 탐욕에서 피어난 욕망이었습니다. 짐승들은 자신을 지킬 만큼의 힘을 원했지만 인간들은 다른 존재를 지배할 힘을 원했습니다. 짐승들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사냥감을 원했지만 인간들은 자신들이 다스리고 굴복시킬 노예를 원했습니다. 인간들 안에서 몇몇 작은 나라가 세워지며 서로 싸우고 짓밟고 빼앗기 시작합니다. 승리한 세력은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더 큰 영토와 권력을 탐합니다. 인간들의 탐욕은 말 그대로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흑룡 드룩도 그가 아끼는 인간들의 탐욕을 깨닫게 됩니다. 오랜 세월 눈 감아왔고 부정해왔지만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는 결심합니다. 인간들의 세력 확장을 막아야 한다. 드룩은 인간들이 살 영토를 제한합니다. 또한 짐승들에게 큰 해가 될지 모르는 화약 등의 무기들을 직접 없애기도 하며 그가 가진 힘으로 인간의 생산성을 제한하고 조절하려 합니다. 그것은 인간과 짐승의 조화를 이루는 세상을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인간들은 드룩이 변했다고 말합니다. 결국 드룩으로부터 지혜를 얻어왔던 인간들은 이제 드룩이 필요 없다 말합니다. 인간 중에 오만하고 탐욕으로 가득 찬 자가 왕으로 세워졌으며 그는 수천 명의 인간 노예들을 죽이고 그들의 혼을 담아둡니다. 매년 드룩에게 큰 제를 올리게 되는 용대제가 열리게 됩니다. 제를 마치고 드룩이 인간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러 가까이 다가온 순간 인간의 왕은 드룩을 묶으라 명령하며 수많은 인간들은 병장기와 모든 도구들을 사용해 드룩을 묶습니다. 그리고 영물들에게 치명적인 수천 명 분량의 인간의 혼으로 드룩을 오염시킵니다. 크게 해를 입은 드룩은 다스리던 흑룡강 유역을 떠나 인간이 거의 살지 않는 서쪽으로 떠나게 됩니다. 수백 년간 보살피며 지혜와 지식을 나눠줬던 인간, 그들에게 느낀 배신감, 앞에서는 섬기는 척하며 뒤에서는 등을 찌를 계획을 꾸미는 존재, 생존을 위한 힘이 아니라 지배하고 복종시키기 위한 힘만을 원하는 존재, 결정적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고도 만족하지 못하는 존재. 인간이라는 탐욕적인 존재가 번영할수록 세상은 순리를 거스를 것이며 악이 만연할 것이고 악마가 부활하여 지배한다 해도 이보다는 나은 세상일 것입니다. 흑룡 드룩은 결정합니다. 인간은 멸족되어야 한다. 하지만 영험한 짐승인 흑룡에게는 치명적인 인간의 혼, 수많은 인간들을 직접 죽이게 되면 인간이 멸족하기 전에 그가 먼저 쓰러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서쪽 곤륜의 한 산에서 드룩은 악마 예루리의 영혼의 일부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 힘은 순수한 파괴의 힘. 이 힘이라면 인간의 혼에 영향받지 않고 인간을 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드룩은 그 영혼을, 그 힘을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악마의 영혼은 드룩의 정신을 잠식하려 합니다. 계속해서 들리는 악마의 음성, 흰산을 파괴해야 한다. 결국 흑룡은 악마의 영혼에 이끌려 흰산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수천 년을 살아온 현자 드룩, 그는 악마의 정신지배를 견뎌냅니다. 마지막 남은 정신의 끈을 붙잡으며 악마의 영혼을 자신의 육체에서 밀어냅니다. 악마의 혼이 거의 다 빠져나갔을 무렵 그의 육체는 흰산에 도착했고 거기서 그는 마주해서는 안 될 것을 마주하고 맙니다. 드룩이 마주한 것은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는 짐승 백호, 인간과 함께하고 다스려 번영하게 하려는 흰산의 일족. 드룩은 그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붙잡고 있던 자신의 본래 혼의 끈을 놓고 악마에게 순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는 저 백호 일족부터 멸하기로 결정합니다. 저들을 멸하고 인간 또한 멸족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흑룡은 흰산의 일족과 목숨을 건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